안녕하세요. 안녕. 우리 전사님들 오셨네요. <laughs> 오셨어요. 오셨어요. 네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어머, 어쩜 이렇게 꽃다운 아가씨들이. 안녕하세요. 우리 전사님. 안녕하세요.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, 지금. 저기 강릉 가시려고, 저기 묵호항 가시려고. 어머머, 갑자기 <laughs> 화사해지셨어요.
우리한테 말을 시켜야지.
안녕.
반가워요, 신총무. 수고 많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
오, 저 뒤에까지. 아니, 줄을 쭉 서 계시니까 너무 웃긴 거예요. <laughs> 재밌고. 어, 역시 질, 질, 아니, 질서 정연하게.
여기 보세요. 사진 나오네.
안녕.
사진.
안녕.
언니 사진, 사진.
안녕. 축복합니다. 우리 전사님. <laughs> 아니, 이쁘면 다야. 우리 전사님. <laughs> 이쁘면 다야. 이쁘면. 왜 피하셔? <laughs> 대단하십니다.
대단하십니다.
이쁜 언니. 아, 축복합니다. 오늘 즐겁고 행복한 날 되세요. 사랑합니다. 우리 할아버지는 사절. <laughs>